입이 아직 안 풀렸어. 자, 안녕하세요. 오프로드TV 정현수입니다. 자, 오늘은 사륜기어 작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시작했습니다. 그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이 랭글러를 타면서 궁금해하는 점이 있어요. 기어가 두 개가 있는데 도대체 이게 뭐냐, 그리고 사륜기어가 왜 이렇게 작동하는 게 어렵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한번 현장에서 직접 보여드리고 작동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현장에 나왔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자, 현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차량을 직접 리프트에 띄워서 사륜구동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정말 어디 가도 볼 수 없는 부분을 제가 한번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차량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서 현재 지금 차량을 리프팅 한 뒤에 바퀴를 앞뒤 X를 이용해서 바퀴를 띄웠습니다. 절대 휠 트러블 난 상태에서 공회전하면 안 돼요. 바퀴를 정확하게 두 개를 뜨고 사륜기어를 이제 가상의 사륜기어를 넣는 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고객분들은 차 안에서 운행했을 때 운행법에 대해서 똑같다고 숙지하시면 되시고요. 자, 여기 사륜기어가 있습니다. 여기 드라이브 기어가 있고 사륜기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피알엔디 그리고 M, 그리고 여기는 이에이치, 사에이치 auto, 사에이치 파트타임, 그리고 N단, 그리고 사륜 L, 로우 기어가 이렇게 있어요. 자, 가장 중요하게 볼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굳이 얘네들이 왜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 실제로 이 안에는 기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H는 평상시에 주행할 때 운행하시면 되고요. 이 H로 주행을 한다고 하면 기어를 평상시에 운행할 때 기어를 놓고 운행을 하면 됩니다. 자, 현재 지금 이륜 기어를 놓고 주행을 하고 있어요. 이럴 때는 이륜 기어를 놓고 주행을 하면요, 지금 이렇게 평상시에 주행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후륜 구동 기반 베이스인 이 랭글러 글래디에이터 또는 랭글러들은 이렇게 지금 후륜 드라이브 샤프트를 이용해서 양쪽 좌우 엑셀 샤프트 그리고 후륜에 있는 타이어를 굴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륜 기어고요. 자, 사륜 오토입니다. 이번에는 이쪽에 보시면 사륜 오토, 제이엘, 제이티부터 새롭게 기-, 추가된 사륜 오토의 기능이고요. 이 기능은 어느 기어에서든 상관없이 사륜 오토를 넣으셔도 돼요. 자, 주행 중에 가볍게 넣어주시면 사륜 오토로 들어갑니다. 이것은 이제 앞으로 이제 내가 이렇게 주, 주행을 쭉 하다가 전방에 진흙이나 눈길, 빗길, 얼음 같은 게 이제 보이면 그때 가볍게 넣어주시면 돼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가볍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전륜 쪽에도 이제 구동이 이제 추가되면서 부드러운 사륜 운행이 가능합니다. 요 가운데 내비게이션 화면을 보시면 앱에 들어가셔서 오프로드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사륜 기어가 현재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대형 화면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Drive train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현재 사륜 오토라고 돼 있고, 이륜으로 가시면 이에이치, 다시 또 사륜 오토, 사륜 오토 이렇게 들어옵니다. 약간 반박자 늦는데요. 요거는 어, 어쩔 수 없는 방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사륜 오토가 요번에 제이엘, 제이티에 추가되면서 정말 좋은 점은 어, 사륜 오토가 없었을 때는 사륜 H 파트타임만 가지고 사륜 기어를 운용했어야 되는데, 그때는 이 랭글러 특성상 그 사륜 H 파트타임은 조금 커브할 때나 이럴 때 좀 울컥거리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사륜 오토가 추가됨으로써 일반 도로에서도 아주 부드럽게 주행이 된다는 점이 가장 제일 좋은 점입니다. 자, 그리고 사륜 오토에 대해서 평상시에도 매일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비추입니다. 비추. 왜 그러냐면 X, 전륜 엑슬 샤프트에 보면은 이 전륜 앞바퀴 이렇게 꺾이게 돼 있어요. 아무래도 전륜 구동이니까 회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들어가는 타입이 예전에는 십자 베어링 타입의 이제 방식이었는데, 제이엘부터는 이제 씨브이 타입, 구슬 타입으로 들어가서 얘네들이 이 구슬 타입을 요번에 처음 넣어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내구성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륜 오토를 항상 넣고 다니면 물론 커브를 꺾을 때 사륜을 잠시적으로 꺼주거나 이런 기능들이 있지만서도 아무래도 부하가 가는 부분에 있어서 씨브이가 꺾인 상태에서 사륜의 앞에 기어가에 힘이 부해지면 엑셀 샤프트의 수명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웬만하면 이륜 기어로 다니시고요. 눈길이나 빗길이 있을 때 좀 위험하다 싶을 때는 사륜 오토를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최고 속도 팔십 킬로미터까지 권장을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 사륜 파트타임으로 넘어갈게요. 사륜 오토에서 파트타임을 갈 때는 꼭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기어를 오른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기어 또한 지금 현재 D 드라이브에 있, 있죠. D 드라이브에 있다는 거는 어느 기어에 넣어도 관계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륜 파트타임, 사륜 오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임도 같은 거나 아주 부드러운 주행 하실 때 이렇게 하시다가 조금 더 험한 지형이 나왔을 때 가볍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륜 파트타임이고요. 사륜 파트타임 역시나 위쪽 화면에 보시면 똑같이 사륜 파트타임으로 되고 사륜 오토로 변경되고 사륜 파트타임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사륜기어 넣는 거랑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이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P, R, N, D 어느 기어에서도 넣어도 크게 무리가 없다는 부분이고요. 사륜 오토와 사륜 하이 파트타임은 이 두 가지가 파트타임인 경우에는 노면이 좋은 곳, 시멘트 바닥이나 콘크리트 바닥에서 사륜 파트타임 기어를 넣고 핸들을 많이 돌려서 회전을 할 경우 차가 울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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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컥합니다. 이것은 차의 결함이 아니고요. 사륜 파트타임은 그만큼 오프로드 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사륜 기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갈길이나 진흙길, 그리고 험한 눈길 이런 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사륜 로우 기어입니다. 사륜 로우 기어는 뭐 다른 뭐 일반적인 차량들에는 별로 없어요. 그 정통 프레임 바디에 갖춘 사륜 기어 차량들은 사륜 로우 기어가 있고요. 사 엘이라고 보통 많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륜 로우 기어는 어, 호기심에 넣어보지 마세요. 호기심에 넣어보지 마시고 정말 흙길, 빗길, 눈길 아주 심한 곳에서만 넣으면 되는데, 사륜 H 파트타임에서 못하면 로우 기어로 넘어간다고 보시는 게 초보자분들은 맞으시고요. 경력자분들은 처음부터 지형을 파악하시고 사륜 로우 기어로 진입할지 하이 기어로 진입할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로우 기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드라이브 기어는 항상 N단에 놓으셔야 됩니다. N단에 놓으셔야 사륜 로우 기어가 들어가고요. 지금 이에이치, 사륜 오토, 그리고 사륜 파트타임, 그 다음에 N단이 있습니다. 얘는 티씨 transfer case에서 N단에 넣어주는 기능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좀 힘이 잘 들어가요. 그래서 N단에 들어가면 이쪽 위에 보면 기어에 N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이럴 때는 drive select를 어느 기어에 넣어도 차가 가질 않아요. 그래서 에, 이거는 동력을 출발하는 드라이브 샤프트의 기어를 N단으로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N단에서 한 번 더 내려가야 사륜 로우거든요. 근데 항상 드라이브 포지션은 N단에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를 힘차게 이렇게 하면 딱 넣어주면 딱딱 하면서 기어가 뭔가 맞물려 가면서 들어가는 사륜 로우 기어가 들어갑니다. 이때 화면에 보시면 사륜 로우 기어가 이렇게 딱 정확하게 들어가 있고요. 주의하실 점은 사륜 로우 기어가 왔다 갔다 움직이나 한번 흔들어 보는 것도 괜찮아요. 드라이브 기어에 놓고 사륜 로우 기어를 한번 흔들어 보고, 이게 톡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사륜 로우 기어 흔들어 보고 드라이브를 앞으로 갈 건지 뒤로 갈 건지 선택해서 기어를 넣으시면 됩니다. 이때 차량이 노면에 있으면 굉장히 꿈찔거려요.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이 꿈찔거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사륜 로우 기어의 드라이브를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지금 밑에서 바퀴를 보두, 보시듯이 굉장히 천천히 굴러가고 있어요. 이거는 티씨에서 감속비를 최대 감속비 사 대 일을 적용해서 기어가 더 천천히 올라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왜 천천히 가면 더 잘 올라가나고 생각을 하시는데, 감속비가 적고 힘이 좋을수록 천천히 off-roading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륜 오토와 하이 기어와 구분되게 지금 로우 기어는 아주 바퀴가 천천히 굴러가고 있습니다. 사륜 로우 기어까지 넣었죠. 근데 여기서 뺄 때도 똑같습니다. 뺄 때도 drive select는 브레이크를 밟으시고 N단에 놓으시고 기어를 올려야 됩니다. 부드럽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가끔 어, 기어가 잘 안 들어간다는 분이 있으세요. 이게 막 여기, 여기까지는 잘 들어갔는데 여기서부터 잘 안 들어가신다는 분이 있으신데, 그럴 때는 여기를 움직여줘야 되는데, 여기를 움직일 때 일단 사륜 하이나 오토에도 놓고 차를 좀 살짝 끔찍 끔찍 움직여주세요. 움직여주면 다시 N단에 놓으시고 기어를 넣으면 아주 부드럽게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후진을 놓고 로우 기어 사용하셔도 되고, 드라이브를 놓고 로우 기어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사륜 레바에 대해서 오늘 한번 넣는 법을 직접 보여드렸는데요. 항상 숙지하실 부분은 요겁니다. 이에이치, 사륜 오토, 사륜 high, N, low gear. 요 기어를 잘 생각하셔서 기어를 무조건 일자로만 넣지 마시고 내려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아래로 내리는 요 방식을 잘 생각하시고요. 사륜 로우 기어에서만 N단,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사륜 기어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알아봤고요. 어, 다음 편에서는 사륜 엑슬락에 대해서 한번 안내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나?